오산시가 민선 팔 기 일 주년을 맞아 관내 교육 현장을 찾아 정담회를 개최한 가운데 지난 십삼 일을 끝으로 두 달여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오산시는 화성오산교육지원청과 함께 지난 오월부터 관내 초중고 마흔두 곳을 돌며 민선 팔 기 교육정책을 공유하는 한편 학교 및 학부모들의 다양한 건의사항을 수렴했습니다. 이권재 오산시장은 민선 팔 기 들어 통학로 및 신호체계 개선, 마을버스 증편 등 학생들의 통학 편의 향상에 많은 성과가 있었다며 오산시 출신 대학생들을 위한 행복기숙사 지원은 물론 장학사업의 일환인 명예의 전당을 통해 학업 우수자와 특기생들을 위한 맞춤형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공부 잘하는 애들은 더 잘할 수 있도록 특기가 있는 애들은 명예전당을 만들어서 여러 사회인들이, 기업인들이 장학 제도를 만들어서 그 장학금으로 우리 자녀들이 특기를 살 수 있게 하는 것. 세 번째는 마이스터고를 만들어서 좋은 직장에 일자리를 찾아서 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 세 가지 맞춤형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
지난 삼월 취임 직후 오산시 정담회 일정에 함께한 정광윤 화성오산교육지원청 교육장도 경기도의 미래교육을 완성해 나가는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다며 앞으로도 오산시 모든 교육공동체의 성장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학교가 처한 애로사항을 듣고 해결 방안을 찾아보았으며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오산시장님과 함께한 정담회는 경기 미래교육을 완성해 나가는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봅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육지원청은 오산 관내 모든 교육 공동체가 건강하고 행복한 성장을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정담회에서는 학교별로 다양한 질의와 건의사항이 나온 가운데 학부모들은 자녀들이 보다 안전하고 미래지향적인 교육환경 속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시와 교육지원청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정담회를 통해서 민선 팔 기 오산시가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어떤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앞으로도 아이들이 안전하고 수준 높은 교육 환경 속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오산시와 교육지원청이 많은 관심과 지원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오산시는 올 상반기 초중고 관련 예산으로 학교시설 개선 사업비 등 총 구십이억 원을 확보한 가운데 학교별로 특별교육시설은 물론 안전하고 쾌적한 교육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올 하반기 개관 예정인 에이아이 코딩 에듀랩을 중심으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한편 초중고 정규교육과정과 연계해 코딩 교육을 활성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오에스티비 양하나입니다.